혜진아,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된 가정이니까 서로 참고 잘하고 열심히 예쁘게 잘 살아. 화이팅!
화이팅! 행복하게 살아라!
사랑해!
사랑해!
어, 열심히 살고 여호와 이레의 축복이 가정에 늘 임하기를 아빠가 기도할게.
축하해. 행복해라. 사랑한다, 딸. 사위.
하주혜진아, 결혼 축하하고 잘 살아.
행복하게 잘 사세요.
오빠 축하해. 하주 오빠, 혜진아, 잘 살아요.
잘 사세요.
잘 사세요.
하주야, 혜진 언니 잘 살아. 잘 살아요. 행복해.
행복하게 잘 사세요.
어, 혜진아, 잘 살아. 너무 예쁘다.
하주 오빠, 혜진이 말 잘 들으세요. 행복하게 해주세요. 축하드려요.
행복하게 잘 살아. 결혼 축하해. 사랑해.
행복하게 잘 살아.
잘 살아, 행복하게.
어, 이거 왜 이렇게 힘이 없어.
잘 살아.
<laughs>
행복하게 잘 살아.
오빠 행복하게 잘 살아.
언니 축하해요. 잘 살아, 혜진아.
<laughs> 행복하세요. 하트 하트까지.
하주형 잘 살아.
잘 살아.
잘 살아봅시다.
서로 존중하면서 잘 살자.
이거 해야 되는데.